함께 찬양드림으로 월요 말씀 묵상을 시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사 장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함께 찬양드립니다.
괴로운 시절 지나가고 땅 위에 영화세할 때 주 믿지 않던 영혼들은 큰 소리 외쳐 울어도 주 믿는 성도들에게 큰 사랑 베푸사 우리의 죄 사했으니 은혜 잊을까. 하나님 크신 사랑은 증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 다 기록할 수 없겠네. 하나님의 크신 사랑 그 어찌 다 쓸까. 저 하늘 높이 쌓고 채우지 못하리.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너무나 귀하고 복된 하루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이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보다 더 큰 영광을 위하여 우리 각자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되게 살아내는 복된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모든 염려와 근심과 걱정 가운데서도 주님만을 바라보며 승리하기를 소원하옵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매일성경 본문에 따라 신약성경 누가복음 십이 장 말씀입니다. 십삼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교독하시겠습니다. 무리 중에 한 사람이 이르되 선생님, 내 형을 명하여 유산을 나와 나누게 하소서 하니,
이르시되 이 사람아, 누가 너를 누가 나를 너희의 재판장이나 물건 나누는 자로 세웠느냐 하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삼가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에 넉넉한 데 있지 아니하니라 하시고,
또 비유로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시되 한 부자가 그 밭에 소출이 풍성하매
심중에 생각하여 이르되 내가 곡식 쌓아둘 곳이 없으니 어찌할까 하고,
또 이르되 내가 이렇게 하리라. 내 곡간을 헐고 더 크게 짓고 내 모든 곡식과 물건을 거기 쌓아두리라.
또 내가 내 영혼에게 이르되 영혼아, 여러 해 쓸 물건을 많이 쌓아두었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하리라 하되,
하나님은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하셨으니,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하지 못한 자가 이와 같으니라.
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고 몸이 의복보다 중하니라.
까마귀를 생각하라. 심지도 아니하고 거두지도 아니하며 골방도 없고 창고도 없으되 하나님이 기르시나니 너희는 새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
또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느냐.
그런즉 가장, 가장 작은 일도 하지 못하면서 어찌 다른 일을 염려하느냐.
백합화를 생각하여 보라. 실도 만들지 않고 짜지도 아니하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큼 훌륭하지 못하였느니라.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풀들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하여 구하지 말며 근심하지도 말라.
이 모든 것은 세상 사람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아버지께서는 이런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아시느니라.
다만 너희는 그의 나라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런 것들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적은 무리여 무서워 말라. 너희 아버지께서 그의 나라를 너희에게 주시기를 기뻐하시느니라.
너희 소유를 팔아 구제하여 낡아지지 아니하는 배낭을 만들라. 곧 하늘에 둔 바 다함이 없는 보물이니 거기는 도둑도 가까이 하는 일이 없고 좀도 먹는 일이 없느니라.
너희 보물이 있는 곳에는 너희 마음도 있느니라.
너희 보물 있는 곳에는 너희 마음도 있느니라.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는 날마다 우리에게 복음을 들려주십니다. 특별히 매일 복음서 말씀을 묵상할 때 이 점을 꼭 기억해야 하는 것이죠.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반드시 들어야 하는 복음이 있다는 사실, 그것이 매일 말씀을 묵상하는 우리를 설레게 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오늘 누가복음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복음이 무엇입니까? 첫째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다는 복음입니다. 본문 이십 절과 이십일 절 말씀을 다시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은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하셨으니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유하지 못한 자가 이와 같으니라.
이와 같으리라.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 부자의 영혼을 도로 찾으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우리에게 영혼을 부여하신 분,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다시금 깨우쳐주는 말씀입니다. 우리 생명은 하나님께서 주셨고, 그래서 모든 이의 생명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런데 부자는 어떻습니까? 생명을 하나님께서 주셨다는 그 중요하고 명백한 사실에 관한 믿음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래서 뭐라고 말합니까? 십육 절부터 십구 절 말씀을 유심히 살펴보면 계속해서 내가, 내가, 내 곡간, 내 모든 곡식, 또 내가, 심지어는 내 영혼, 온통 자기뿐입니다. 이렇게 생명을 주신 하나님을 향한 경외와 믿음을 상실한 부자에 대해서 하나님은 뭐라고 평가하십니까? 어리석은 자입니다. 어리석은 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부자가 어리석은 이유는 이 땅을 사는 자기를 위해서 많은 재산을 모아두면서도 자기에게 생명을 주신 하나님, 영원한 생명을 주신 그 하나님께 대해서는 인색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에게 생명을 주신 분은 누구십니까? 여러분은 그 귀한 생명을 주신 분에게 어떤 믿음과 어떤 헌신을 드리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바라기는 자신만을 위해서 재물을 쌓아가는 어리석은 부자가 아니라 생명, 그것도 영원한 생명을 주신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으로 승리하시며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하는 복된 인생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누가복음을 통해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또 다른 복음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의 생명을 지켜주신다는 복음입니다. 하나님은 생명을 주실 뿐만 아니라 그 생명을 지키시고 보호해 주십니다.
본문 이십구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다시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하여 구하지 말며 근심하지도 말라.
이 모든 것은 세상 사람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아버지께서는 이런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아시느니라.
함께 읽습니다. 다만 너희는 그의 나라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런 것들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지켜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채워주십니다. 우리는 정작 중요하게 간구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 모르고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를 염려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이 우리의 목숨이라는 사실과 우리의 몸이라는 사실을 누구보다 잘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먹이시고 우리를 입히시고 우리를 자라나도록 돌보아 주십니다. 오늘 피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께서 그토록 아름답게 입히시는데, 하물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이 땅에 보내신 우리 한 생명 한 생명을 하나님께서 무관심하시겠습니까? 본문 삼십이 절 말씀을 보십시오. 적은 무리여 무서워 말라. 너희 아버지께서 그 나라를 너희에게 주시기를 기뻐하시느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셔서 이 땅을 살아가게 하셨고, 또한 우리의 선한 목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영원한 생명을 허락받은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유한한 이 세상 육체의 만족과 유익에 집착하며 자꾸만 무엇인가를 더 쌓아가려는 소유욕과 갈망의 늪에서 속히 벗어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본문 삼십삼 절과 사십, 삼십사 절 말씀을 다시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 소유를 팔아 구제하여 낡아지지 아니하는 배낭을 만들라. 곧 하늘에 둔 바 다함이 없는 보물이니 거기는 도둑도 가까이 하는 일이 없고 좀도 먹는 일이 없느니라. 너희 보물 있는 곳에는 너희 마음도 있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생명의 근원이 마음에서 난다고 가르쳐 주셨고 그 마음을 잘 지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생명의 근원인 마음을 지키는 비결이 무엇입니까? 이 땅에서 오로지 먼저 그의 나라를 구하고 우리의 마음을 영원하신 하나님의 나라에 두는 것입니다. 끊임없이 사탄은 물귀신처럼 우리의 마음을 이 땅으로 끌어내리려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사탄이 사용하는 방법이 무엇입니까? 바로 물질에 대한 탐심을 갖게 만드는 겁니다. 끊임없는 부요와 소유의 축적에 대한 갈망, 그것으로 우리의 마음을 낚아서 땅에 속한 살아가, 사람으로 살아가게 만듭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너희 소유를 팔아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하나님께 대한 믿음을 지킬 수 없다면 부요함보다는 차라리 거룩한 가난을 선택하는 편이 우리 영혼에 더 유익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구제하는 삶은 하나님 나라에 낡아지지 않는 배낭을 만드는 끊임없는 영성훈련이 되는 겁니다. 본문에서 배낭에 쓰이는 원문은 배낭들이라고 하는 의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한번 구제하고 또 구제함으로써 소유에 대한 집착, 즉 탐심을 버리고 먼저 하나님 나라를 구하는 삶을 살아가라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이를 때까지 우리의 생명을 지키시고 보호해 주십니다. 오늘 이 복음의 말씀을 들으셨으니 이제는 이 세상의 부요함과 소유에 대한 집착을, 그 모든 탐심을 물리치시고 먼저 그의 나라를 구하는 섬김과 나눔의 삶을 실천함으로써 하나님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복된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또다시 복음을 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생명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생명을 영원토록 지키시고 보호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일평생 이 믿음을 잃지 않게 해주시고 탐심에 사로잡히고 소유에 집착하는 어리석은 부자와 같은 삶이 아니라 구제하고 나누는 삶을 통해 먼저 그의 나라를 구하는 인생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예수한국, 통일한국, 선교한국의 꿈을 이루는 하나님의 기쁨이 되게 하옵소서. 특별히 한 마음으로 간구하오니 코로나십구로 말미암아 잃어버린 영생에 관한 소망과 믿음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연약한 육체와 연약한 생명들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불쌍히 여겨주시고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간구하지 못한 기도도 다 아시고 일마다 때마다 역사하여 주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